파랑새 여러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푸른이에요. 오랜만에 마인크래프트를 접속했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해볼 거는 갑자기 문득 궁금해졌습니다. 여기 있는 블럭, 이 블럭을 이렇게 담고서 하나씩 쌓을 수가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쌓으면은 하늘 끝까지 갈 수 있나, 그게 좀 궁금해졌습니다. 그래서 한번 쭉 쌓아보려고 해요. 한번 쌓아보도록 할게요. 자, 시작합니다. 쭉, 쭉. 그럼 하늘 끝까지 갈 수 있을까요? 자, 갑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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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게 한 번에 짜자작 이렇게 되면 좋은데 그게 안 되네요. 예, 좀 끊겨. 그래서 이렇게 좀 두, 두 개씩 좀 느리게 올라가면서, 아, 뭐야, 떨어진다. 오, 추락 사건이 일어날 뻔했어요. 아, 그리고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막 건축하는 영상 보면은 삼 인칭 시점으로 막 그 씨씨티비처럼 건축하는 모습을 이렇게 찍을 수 있던데 그거 어떻게 하는지 아시는 분 계시나요? 마크 고수분께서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 마크 초보 탈출기 찍고 있는 푸른입니다. <laughs> 자, 오오오, 와, 저기가 지금 바다인데, 음, 여기 지, 여기가 바다에 떠있는 섬이구나. 와, 이렇게 멋진 바다가 보입니다. Wow, unbelievable. 자, 마저 올라갑니다. 오호, 오, 지금 한 백 층 넘었겠죠? 이백 층? 지금 몇 층 정도 됐을까요? 와, 이 고소 공포증이 여기선 안 느껴지네. 마크에서는 다행히도. <laughs> 무섭지 않아. 와, 되게, 어, 이 맵이 자체, 그리고 제가 지금 이 맵이 예쁘네요. 보통 막 숲 있는 맵보다 이 바닷속에 이 섬처럼 이렇게 있으니까 어, 되게 예쁜데? 어, 어. <gasps> 뭐야, 와, 오, 거의 하늘에 다 왔어요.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뚫을 수가 있나, 하늘? 갑니다. 허, 허, 오, 올라간다. 오, 와, 진짜 높다. 어, 뭔가 섬이 조그매지기 시작했어요. 오, 올라간다. 와, 와, 저기 태양까지 지금 거의 다 온 것 같은데, 뭐 계속 다 온 것 같은데 아직 그대로네. <gasps> 와, 너무 높아. 너무 높은데? 자, 어디까지 가나 한번 해볼게요. 오오오, 뭐야? 건축 높이 제한은 블록 이백오십육 개라고? 아, <laughs> 아, 지금 이백오십육 층까지 왔는데요. 아, 이백오십육 개까지 못 쌓은대요. 건축 높이 제한은. 아, 와, 저 마크 초보 푸른 처음 알았습니다. 뭐야, 그럼 이게 끝이야? 잠깐만, 하늘 높이 올라가 볼게요. 슈, 슈퍼맨이다. 오, 뭐야? 오, 우와, 올라가는 것도 여기까지밖에 안 되는구나. 뭐야? 오, 오, 우와, 우와, 안 떨어지네 여기서. 오, 아, 떨어진다. 오, 오, 이렇게 되는구나. 와, 대박. 몰랐어. 와, 오, 밤, 밤이 되는 건가? 자, 파랑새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어우, 하늘 끝까지 가보기 도전 해봤는데 이백오십육 층까지 오고 나서 끝났습니다. 아, 블록을 이백오십육 개까지밖에 못 쌓네요. 그러면 저는 여기 떨어지면서, 어, 마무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 까마득하죠? 안 보여, 안 보여. 자, 이쪽에 떨어지면서 제가 마무리하겠습니다. 파랑새 여러분, 안녕! 으아!